아쿠아리움을 만들 겁니다. 마크에서 바다에 사는 놈들을 싹 다 모아서 걔네들로 아쿠아리움을 만들 거예요. 물고기 설명도 써놓을 거예요. 이 물고기는 무슨 습성을 가지고 있고 아주 교육적인 영상으로 채택이 돼서 교육부에서도 내 영상을 가져다 쓸 수 있게끔. 일단 그러면 물고기부터 모아봅시다. 열대어가 종류가 더럽게 많단 말이에요. 그거 다 모을 겁니다.
종류를 모으신다는 게 문양별로 모으신다는 건가요?
그거는 살인이고요. 사람 죽는 꼴 보고 싶지 않으면은 종류별로로 만족을 하십시오. 스물다섯 개만 모으면 돼. 쉽다 쉽다. 일단 하나. 자, 이게 보면은 여기 비늘돔이라고 보이시죠? 이게 열대어 이름이에요. 얘는 빨간 시클리드랍니다. 여러분들도 실제로 이런 물고기 만나면은 빨간 시클리드야 엄마 막 이러면서 자신의 지식을 뽐낼 수 있어요. 얘는 뭐냐? 얘는 빨간 입술 베도라치, 이름 왜 이따 그러셨어? 긴코 양쥐돔, 노랑 양쥐돔. 아, 너무 교육적이다. 벌써 물고기 이름 한 두세 개는 외웠다. 파밍 좀 하다 보면 언젠간 모든 종류가 다 모여져 있을 거예요. 얘는 복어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이제 왜 이렇게 세냐? 오우씨! 어? 니모다, 니모. 촉수는 뭐야? 얘가 왜 촉수야? 물고기 이름이 촉수인 건가? <laughs> 뭔가 이상해. 얘가, 아, 얘 그건데? 그래, 비늘돔. 어, 얘 알아. 얘는 돌고래야, 돌고래. 양동이에 있을 생각 없니? 여왕 신선돔. 예, 여왕 신선돔은 진짜 왜 여왕 신선돔일까? 어부들이 낚았는데 뭔가 여왕같이 생겼고 먹었는데 겁내 신선해서 여왕 신선돔이 된 거야? 뭐야? 그게 아닌 이상 전문가들이 이 물고기는 다른 물고기 개체에 비해서 신선하군요 해서 여왕 신선돔이라고 했을 리는 없잖아. 야, 다 모았다. 어? 왔냐?
요.
이래. 산호초 캐자.
네? 야, 핑, 핑크 이거 어때? 핑크 물고기 귀엽지 않아?
아, 그거 이미 차고 넘쳐. 저게 아마 여왕 모시기일 거거든? 여왕 신선돔? 솜사탕 배타네.
아는 척 조지네.
<laughs> 아니, 비슷하단 말이야.
니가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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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흰 동가리야, 흰 동가리.
이건 당연히 누가 봐도 흰동가리잖아. 니모를 모르는 놈이 어딨어.
<laughs>
구르렁생이 두 세트면 더 안 모아도 되겠지?
아마도? 응? 된 거 같다? 이제 슬슬 건축 시작하면 되거든? 이제 모티브가 될 아쿠 모, 어, 모티브가 될 <laughs> 아쿠아리움.
아. 모티브가 될 아쿠아리움? 아, 그리고 그 뭐냐, 닥터피쉬 알아? 닥터피쉬? 발 담그면 막 복어로 하자 그거.
그거 어어어어.
닥터피쉬 한 다음에 복어 넣어 놓자.
<laughs> 야, 개천재다, 개천재다. 나 일단은 콘크리트 좀 캐올게. 아, 근데 이거 일단 네라부터 캐야겠다. 네라 붙이고 올게.
개구리 먹이 주기 참. 근데 솔직히 수족관에서 개구리는 좀 역하지 않아?
나 방금 저승을 볼!
저승을 한번 봤어. 오케이. 와! 님 천재. 야, 아쿠아리움에 아홀로틀 뽑기 만들자.
어 누구야?
어, 행크님 오징어 잡으세요.
어느 노동자야?
그거 어디다 쓰게요?
아쿠아리움. 아, 님한테 특별히 그 무료 입장권 드림. 평생 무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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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 오케이 나이스. 야 근데 나는 물갈퀴가 달려있는데 물에서 왜 이렇게 느리냐?
겉날개에 너무 익숙해서 그런.
뭐?
그니까 쿠마 얘도 뭐냐 물속에서 겁나게 계속 있잖아.
없을 때는 언제 그랬어?
<laughs> 그러니까 그냥 물속에서 겉날개 쓰면 돼요 그냥.
수영을 해야 되나 얘.
아, 신호기에다가 버프 넣는 거 깜빡했다. 아, 행크님 맹그로브 나무를 한번 캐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아니면 도끼라도 주실래요?
에? 저 저요?
제가 지금 도끼를 어딘가에 잃어먹었거든요?
제 찹찹이요?
예, 찹찹이라도 주세요.
찹찹이 잘 써야 돼요.
왜요?
야.
찹찹이한테 감정이라도 있어요?
아 저는 항상 도구들과 정을 많이 나누는 편임.
한낱 도구일 뿐 아닌가요?
<gasps> 나 저런 사람한테 우리 찹찹이 못 빌려줘.
<laughs> 아니, 장난, 장난, 장난이죠.
빨리 진심을 담아서 빨리.
아니, 도끼 이름이 왜 찹찹이에요? 이거 부모한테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요?
<laughs> 부모한테 문제가 있냐고요? <laughs>
<laughs> 아, 찹찹이 좀 쓸만해요? 나쁘지 않다?
그쵸.
어.
찹찹이 일을 잘해요. 아니 방금 도끼 상자에 있었다는데요?
에? 어디, 어디 상자예요? 뭐야! 찹찹이 어디다 버리지?
어디다 버리지? 안돼 찹찹아 내가 구하러 갈게.
어... 좀 많이 거, 구하러 가셔야 될 듯? <laughs> 어, 먹물을 왜 였다가. 나이스. 뭔가 원한이 많이 있는 것 같은 먹물의 배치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laughs> 아니, 아니, 아니요. 아. 아이. 그럴 리가, 그럴 리가.
어,
먹물 먹물도 행복해하고 있어요.
어, 아, 딱히 행, 아, 아, 아닌데요. 입꼬리가 축 처져 있는데요.
고 있는 <laughs> 아니 그 님이 님이 님이
<laughs> 여기 왜 물이 있지? 막 앞에 막 수중 동굴이 가로막고 있다던가. 음, 스펀지 어딘지 아는 사람.
편지 나한테 여섯 개 있을 텐데.
예, 예, 예. 제 집으로 오십시오.
지금 내가 빌려주는 입장인데 내가 가?
아.
문어각으로 오지.
<laughs> 아하.
아 이거 이러면 안 되지. 어 아.
이렇게.
좀 돌려줘 봐. 하고 싶은 게 있었어.
<laughs>
눈치 빠른 녀석. 그대로 바다 밑으로 떨구려 했는데.
<laughs>
아깝다.
근데 이거 왜, 왜 렉 걸리냐? entity가 왜 사백 개가 있지 여기? 어? 뭐야? 하늘에 entity가 사백 개가 있는데? 어, 어디 있지 이거 입구?
이거 되나 근데?
여기 있다.
입구 대한민국 찾아야죠.
아니 이러니까 <laughs> 이러니까 사바가 터지지.
아 야 주민팜을 안 꺼 놨네 얘.
<laughs>
어 돼. 저건 본인 중심일 거야.
야, 시원하다. 아니 이래도 많아. 미친, 너 왜 이렇게 많아?
<laughs> 타노스의 마음이 이해가 간다.
<laughs> 그러니까 이해가 간다.
<laughs>
죽일만 했네.
저 정도 많으면 죽이고 싶지.
어, 죽일만 했다 이거.
됐어. 어? 문제가 발생함. 너무 어둡다. 나쁘지 않다고 봐. 됐다. Hi.
물고기?
<laughs>
오, 야, 그, 괜찮다, 이거.
일단 이 정도로 해놓고 다음 거 만듭시다. 다음 거. 행크님 닥터피쉬 좀 해보실?
음. 아, 혹- 혹시 막 가디언들 있나요?
아, 아니요 아니요. 가디언은 없어요. 들어가 계세요 여기.
예, 괜찮은 건가요, 이거?
네네네.
안전한 건가요? 이거 안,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잠깐만.
닥터피쉬.
<laughs> 닥터피쉬가 아니잖아, 이거.
<laughs> 이제 좀 발 깨끗해지셨어요?
아, 이거 뭐, 그, 제가 제거당할 뻔했는데요, 그냥?
<laughs> 됐다. 이거다 이거다.
근데?
음. 오, 됐다 됐다 됐다. 아, 아. 음. 학명을 적어놓는 거지. 학명을. 개간지난다 이거.
내레이터 모두 읽기 마우스 커서 또 마우 마우스 커서 또 마, 마우스 커서 마우스 마우스 내레 내레 내레이터 거지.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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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디서 어디 어디서 바꿔? 아. 아하 아하 아하. 오, 근데 영어 영어 붙여놓으니까 그럴듯함.
음, 그렇다.
아, 됐다. 그 뭔가 너무 많이 판 것 같아.
내가 말했잖아. 너무 무책임하게 봤다고.
<laughs> 이게 왜 빛나는 거지? 어, 진짜 뭐지?
나 때문인가?
<laughs>
<laughs> 말을 못.
어, 됐다 됐다 됐다. 다 채웠다 다 채웠다. 어, 오, 씨, 깜짝이야.
어, 이 사람 왜 피가 이 가오리 가오리 같은 거네.
<laughs> 응, 가오리 데리고 옴? 어, 데리고 왔네? <laughs> 네, 못 돌려서 백만. 오, 뭐 본능 본능적으로 때려버렸다. <laughs> 오, 됐다 됐다 됐다. <laughs> 나쁘지 않다.
오오오.
여기 돌고래랑 거북이도 좀만 넣어주면 완벽한데? 응? 저기 발광 오징어다. 끈 묶이나 이거? 어, 묶인다 묶인다 묶인다. 일단은 너 잠깐 돌고래가 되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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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야! 아!
아, 어? 뭔 소리야 이게?
돌고래가 죽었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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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봐. 얘들아, 들어가봐. 얘들아, 들어가봐. 얘들아, 들어가봐. 얘들아. 됐다. 오, 오씨, 오씨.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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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잠깐, 잠깐.
아이?
야야야야, 따라와.
따라오라고?
자, 이건 연어야.
이야, 이야,
이건 대구야. 이건 복어야.
이, 어, 뭐야?
이건 흰동가리야.
어, 어,
이건 황적 퉁돔이야. 이건 토마토 흰동가리야. 얘는 솜사탕 베타. 얘는 여왕 신선. 얘는 아내 뭐 빨간 입술 베도라. 노란 꼬리. 얘는 촉수야.
어?
물고기 이름이 촉수인 거야. 외웠지? 이제 문제 낼게. 얘는 뭘까? <laughs>
<laughs> 내가, 어, 얘는 살짝 주황회색이 있는 거 보니까 복어야.
어, 얘는 어, 아니, 아네모네야 이거는.
아, 이-
아, 이걸 못 맞추냐. 일로 와.
뭐야? 오,
야야, 문제 낼게, 문제 낼게. 얘는 뭐게?
아, 가오리, 그래.
어, 어, 그럼 얘는 뭐게?
얘는 이제 돌고래.
뭐야, 어떻게 알아? 봤지 너?
<laughs> 생각 봤으니까.
아니, 맞네 씨. 아니, 에, 닥터피쉬, 닥터피쉬 체험관.
<laughs>
들어가, 들어가.
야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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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닥터피쉬가 아닌데 좀 많이 아픈데?
<laughs>
얘는 왜 여기 있는 거야?
아홀로틀 뽑기야. 여기서 좋은 애 나오면은 다이아 불려서 주고, 흔한 애 나오면 다이아 회수돼.
아,
어, 파랑 아홀로틀 뽑으면 백 배 줄 거야. 자, 이거 적어놔야겠다. 됐다. 자, 거세요. 티프님 거세요.
도 도박 근절 방송 아니었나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거, 빨리 거세요. 빨리 거세요. 다이아 안 들고 오셨어요?
없는데요 하나도.
아, 안 들고, 안 들고 오셨으면 죽어야 되는데? 여기 돈 들고 오셔야 되는데, 여기?
아이 뭔 소리, 뭔 소리, 뭔 소리.
아니, 제가 다이아 빌려드릴까요?
야, 다야.
대출해드려요, 대출? 어, 저, 저, 여기, 여기, 여기.
아 근데 안 한다는 선택지는 없나요?
아, 아, 빨리 하세요.
사기당한 기분인데.
노란색 뽑으면 두 배예요, 두 배.
오, 예, 안에 있어, 안에.
오. 이게 보이죠, 보이죠, 보이잖아요.
어, 아, 아, 아.
어, 노란색. 야, 또 손해봤어.
아. <laughs>
노란색이란 증거가 <laughs> 어딨죠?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laughs> 노란나?
이러시면 곤란한데, 이러시면 곤란한데. 네?
네네네. 됐죠, 됐죠?
아 네네네.
네.
네네. 아니 이걸 도박에 걸 거고요.
아, 이거 너하게 올 거라고요?
네.
아, 이거 마흔한 개나요?
네네네.
<laughs>
아 도박 재밌네요.
아, 제발, 아, 제발.
과연?
과연.
뭐야, 뭐야, 뭐야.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 이거 shader 끼고 보고 싶어. 맞다, 맞다, 맞다. Shader, shader.
걔도 보내줄까?
응? 좋은 shader 있어?
아, 아, 아.
들어가자. 오, 뭐야, 오, 뭐야.
와, 야, 개 이쁘다.
오.
와, 저 앞에 진짜 이쁘겠다.
오. 와, 뭐야.
와, <laughs>
와, 이거 뭐야. 와, 내가 이런 걸 만들었다고?
지금 내가 보고 있는 게 맞나?
예, 내가 보고 있는 거랑, 아니, 내가 봤던 거랑 많이 다르긴 한데, 오.
와, 진짜 개 이쁘다. 나도 shader 끼고 싶다.
야, 개칙칙해. 아, 이게 뭐야, 이게.